자, 여러분 캠핑에 와가지고 이제 장작불에 불을 붙이려고 하는데, 자, 원래 불 붙이려면 보통 토치 쓰잖아요. 자, 이런 토치가 근데 화력이 너무 너무 약해. 가까이. 이거 언제 불 붙여 이거. 그래서 제가 요번에 광고 아닙니다.
구독,
좋아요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
코베아에서 나온 뉴 볼케이노라는 토치입니다. 자, 이 길이가 생긴 게 좀 되게 어마어마하게 생겼죠. 이 부탄가스의 한 3배 정도 길이 되는 길인데, 자, 이거의 장점은 뭐냐면 일단 길이 조절이 됩니다. 요거를, 자, 요거 풀고 이렇게 눌리면 길이 조절이 돼. 그 다음에 이걸 잠가주면은 고정이 되거든요. 자, 이거의 장점은 뭐냐면 토치를 불을 붙였을 때 이렇게 멀리서 붙일 수가 있어요. 손이나 발, 운동화에 불똥이 떨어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멀리서 쏘는 게 참 중요해요. 자, 그래서 실제로 한번 쏘보겠습니다. 놓고 돌리면 고정이 돼요. 그 다음에 손잡이도 잡고 쏠 수 있도록 길이 조절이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돌려주면 됩니다. 돌려주면 고정이 돼요. 자, 한번 불을 붙이겠습니다. 불을 붙이는 거는, 자, 이걸 틀고 소리 나오죠? 그 다음에 눌러주면 불이 붙어요. 자, 가까이 그리고 눌러 이제 버튼. 자, 이렇게 작은 토치를 쓰다가 이런 어마어마한 토치를 쓰니까 파워가 코베아 뉴 볼케이노.